거야. 말이 안 나와.
귀여워.
End point?
짬뽕 순두부 먹으러 왔는데 브레이크 타임 좀 웨이팅 마감이라 해가지고 지금 다른 데로 가고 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기 전에. 근데 나도 고민을 하고 있었지. 이제 과장님이 이제 딱 왔고, 아, 분위기가 안 좋은데 지금 그냥 그만둘까? 이 생각도 들었는데 그새 사무장이 그 새끼가
그냥 사무장이 개 큰 그림이지.
응.
인건비 줄이려고. 그 생각이
찔릴 거면 또 말해줘.
여기 지워야지.
이런 식으로 말이 안
네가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내 임의로 지울 수가 없는 거지 나는.
아, 그래? 그냥 그대로 둬야 돼?
그러니까
고정화된 서류니까.
이미 걔 만나고 있다. 그러고 헤어졌다. 이 얘기까지 했는데 그 얘기를 이 년 동안 한 거야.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원래 그런 거 들으면 맞아, 맞아.
저는 샥슈카고 버섯 스프, 치킨 비스킷.
뭐 연락 안 오냐. 어? 실연의 아픔 때문에 내가 아직도 남자친구 못 만나는 줄 알고.
<laughs>
아니 근데 그러니까 뭐지? 이렇게 셋이 밥을 먹으러 갔는데
어, 조심해.
분명 연락?
어, 늘 그래. 그런데 이 옆에 다른 젊은 회사 사람들이 앉았다? 근데 내가 여기서 이제 막 고기를 굽고 막 이 새끼들끼리 막 듣고 말 발류하고 술 따라주고 술도 다 따라.
아니 근데 웃긴 게 나는 이게 듣기 싫어서 <laughs> 이렇게 한다고 생각 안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그런 건가? 그 아주머니가 약간 부양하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응.
맛있다. 아니, 우리가 제일 늦게 들어와서 제일 빨리 나가.
근데 그분은 봤을 때는 너무 시니컬한 거야.
이번 연도에서 이번 연도에 먹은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짱 맛있다. 사람 많아. 아, 귀여워.
그러게.
엄청 귀엽다.
이거 뭔지 알지?
뭐야?
응? 이불 터는 거.
아, 먼지털이? 여기는 사근진 해변인데 저 방파제가 예뻐가지고 사진 찍으러 왔어. 와, 와, 추워.
몰라.
와, 바람 대박이다. 춥다. 여기야?
완전히.
당겨. 안녕하세요.
그건 아직인 거구나.
버스터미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강릉 불고기인 줄 알았는데 강릉 불교네.
네.
그리고 얘는 차돌박이, 꽃갈비, 냉삼, 돈코살, 항정살, 안창, 갈비살, 토, 저 토시다리예요.
아, 네.
차돌부터 먼저 드시고 돼지고기는 나중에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불 끄셨구나. 안 꺼도 되는데. <laughs> 네. 팽이 금방 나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불닭팽이 버섯. 완전 맛있겠는데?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맛있어?
응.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음, 진짜 오랜만이긴 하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팽이버섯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먹어봐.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뭐가 제일 맛있었어? 하나, 둘, 셋. 갈비살.
꽃갈비.
아, 꽃갈비, 나도. <laughs> 각자의 알바생 아니냐고요. 잘 먹고 갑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안 해보고, 어, 그래서 어, 잘 먹으면 다행이다.
잘 먹었습니다.
응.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잠깐만. 여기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고 해가지고 다음에 또 올 거예요.